멍청아.
차가 온다. 도망가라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젤리제입니다. 오늘은요 말이죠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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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의 보금자리로 이동하는 중인데요. 저희의 보금자리가 네, 저기 보이실 거예요. 저기 저 조그마한 놀이터에서 뭐가 보금자리냐 하실 수도 있는데 아무튼 저희의 보금자리가 있답니다. 네, 보금자리를 향하는 중. 와, 편집자가 벌써 한 명이 모였어요. 와,
어차피 또 안 하면 삭제할 거잖아요.
하긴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영상 하나는 최소한 만들겠죠. 음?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저희만의 보금자리로 올라가려는데 계단으로 올라갈게요. 따라다란단 따란단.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오니까 이렇게 편한 건데 굳이 왜 미끄럼틀?
이거.
에이 들어.